6월 17일 하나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잠언 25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으로 함께합니다. 며칠 전에 잠언의 말씀이 한 사람의 글이 아니라 여러 지혜의 말씀들을 모아놓은 일종의 모음집이라고 설명드렸었습니다. 오늘 25장 1절의 말씀 역시도 그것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솔로몬의 잠언이요 유다왕 히스기야의 신하들이 편집한 것이니라. 25장부터 이어지는 잠언의 말씀들은 솔로몬의 지혜의 가르침들을 히스기야 왕 시대에 정리하여 모은 것입니다. 1차적으로는 왕정시대의 배경에서 주어진 말씀들이지만 또한 오늘 우리의 시대에도 보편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지혜의 권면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우리의 말에 대해서, 특히 교회 공동체를 지키고 살리는 말이 무엇인지에 대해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잠언 25장 15절의 말씀, 오래 참으면 관원도 설득할 수 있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꺾느니라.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우리 모두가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말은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반면에 잘못된 말은 갈등과 불화를 조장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지요. 없던 문제도 만들어내게 됩니다. 우리가 말을 더욱 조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특히나 여러 사람들이 함께하는 공동체, 교회 안에서 더욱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복음을 믿는 믿음으로 함께하는 교회 공동체가 사랑의 말과 겸손한 행실로 채워질 때 이 땅 가운데 주의 복음과 사랑을 전하는 그 소명을 온전하게 감당할 수 있습니다. 교회가 우리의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것이죠. 함께하는 예배와 교제의 시간이 기다려지고 기쁨과 감사의 시간이 됩니다. 그러나 잘못된 말들은 교회를 병들게 하고 결국 무너지게 만드는 독이 됩니다. 믿음의 교제는 서로 진실된 마음을 나누는 시간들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문제와 약함을 고백할 때 서로의 그 어려움을 위하여서 기도하고 또 사랑으로 위로하는 것이 교회의 마땅한 역할이죠. 자연스럽게 교회 안에서 함께하다 보면 서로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때로는 안타깝게도 친밀함과 무례함을 구별하지 못하고 진실한 고백을 듣고 상대의 흠을 잡으려 하는 어리석은, 나아가서 죄악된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에 대해 잘 알고 가까이 마음을 나누었던 사람이 나를 비난하고 나설 때 더욱 괴로운 법이죠. 서로를 잘 알기 때문에 더욱 이해하고 기도해 주어야 할 교회에서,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감추고 싶었던 나의 아픔이 들쑤셔지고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린다면 그것을 좋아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아니, 누구라도 큰 상처를 받게 되겠죠. 이렇게 때로는 생각 없는 말이 사람을 찌르는 칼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잘 알고 있지만 제대로 지키기 어려운 지혜이죠. 너는 이웃과 다투거든 변론만 하고 남의 은밀한 일은 누설하지 말라. 듣는 자가 너를 꾸짖을 터이요 또 네게 대한 악평이 네게서 떠나지 아니할까 두려우니라. 잠언 25장 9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특히 강단 위에서 전해지는 말씀이 더욱 신중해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성도님들과의 대화와 교제를 통해서 삶의 어려움을 살피는 것이 목사의 소명 중 하나이죠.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하여서 조언하거나 권면하고 또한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이 목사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목회자를 통해서 더욱이 설교 강단에서 개인의 감추고 싶은 문제들이 공공연하게 전해진다면 그 사람은 큰 상처를 받게 될 것이고 다른 성도들 역시도 목사와 마음을 열고 대화하는 것을 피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의 교제가 무너지는 것이죠. 설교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마냥 듣기에 재미있는 설교만 쫓지 말아야 할 이유이고 또 설교자 역시도 듣는 회중들이 좋아한다고 해서 그런 설교를 하려고 급급해서는 안 되는 이유입니다. 사람들은 너나 할 것 없이 편하게 얘기하고 들을 수 있는 이야기거리를 좋아하고 남의 얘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설교 강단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되는 자리입니다. 목사뿐만이 아니죠. 교회의 모든 직분자들 또 모든 성도님들 역시 서로 간의 대화와 교제 가운데 서로의 아픔과 약한 문제들에 대해서 알게 될 수 있습니다. 그 자체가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그렇게 서로 마음을 나누고 기도의 제목을 나누는 것들이 교회의 존재 이유니까요. 다만 서로의 아픔을 함께 지켜주고 함께 기도할 수 있어야 비로소 교회인 것입니다. 누구를 탓할 것 없이 우리 모두가 오늘 말씀을 듣는 바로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가슴 깊이 새겼으면 합니다.
우리의 입에서 칭찬하고 사랑하는 말만 전해지길 원합니다. 함께하는 성도의 아픔을 알게 되었다면 그것은 우리가 쉽게 전해야 될 이야기거리의 주제가 아니라 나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함께 서로를 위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잠언 25장 11절의 말씀입니다. 말은 참 어렵습니다. 처음부터 의도적으로 악한 말을 쏟아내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특히나 교회 안에서 그렇게 악한 사람들은 흔치 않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선한 의도로 혹은 별다른 뜻 없이 그저 부주의하게 내뱉은 말이 큰 오해를 낳게 되고 갈등의 이유가 되고 결국 모두에게 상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입 다물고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있다면 그것은 또 다른 큰 문제가 됩니다. 서로를 믿지 못해서 형식적인 인사말에 그치고 마음을 나누지 못한다면 목회적인 돌봄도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고 성도의 교제도 없을 테니까요. 경우에 합당한 말의 지혜. 어쩌면 당연한 것이지만 실제로 이루기에는 참 어려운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지만 우리가 스스로를 조심하며 그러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대화하고 함께할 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입을 주장하시고 또한 듣는 우리 서로의 마음을 지키셔서 참된 교제, 사랑의 교제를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어느새 한 주의 절반이 지났습니다. 남은 한 주의 시간들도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모든 자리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안에 소원합니다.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